안녕하십니까. 네, 어제까지 우리 청년부 엠티를 잘 다녀왔습니다. 많은 분들의 기도 속에서 날씨가 너무나 이렇게 좋았고 또 양들이 이번 엠티에 많이 참여해서 더욱 은혜가 되었습니다. 우리 첫날 저녁에 바베큐 파티를 하는데 처음으로 고기가 다 완판이 됐습니다. 예, 항상 조금씩 남았는데 이번에 다 먹어가지고 완판이 되었습니다. <laughs> 네. 이번 엠티는 우리 청년부 리더들이 여러 곳에서 헌신적으로 모임을 잘 섬겨주어서 더욱 은혜가 되었습니다. 우리 청년부 모임이 이렇게 파워풀한 그런 모임으로 성장해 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네, 그리고 어제 토요일에는 우리 위시오에서 어, 캠퍼스에 전도하시고 또 캠퍼스 밟기 챌린지를 하셨습니다. 미대하고 또 중앙도서관 이렇게 땅을 이렇게 밟고 오신 것 같습니다. 매주 캠퍼스를 이렇게 밟고 있어서 그런지 요즘 조선대에 놀라운 성령 역사들이 많이 나타나는 것 같습니다. 네, 하나님께서 올해 열두 명의 양들을 우리 가운데 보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요절 말씀은 이 장 일 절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또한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네. 우리는 지난주에 신자는 그 신성한 성품에 참여하는 자임을 배웠습니다. 그런데 거짓 선생들은 이런 성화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육체의 소욕을 즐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말하는 구원은 아주 넓어 보입니다. 신의 성품을 갖기 위해 연단받는 것은 너무나 고통스러운데 반해 이들이 말하고 있는 구원은 너무나 쉽고 또 편해 보입니다. 그래서 많은 신자들이 유혹을 받았습니다. 오늘 고린도후서 이 장은 이런 거짓 선생들을 주의하라고 경계하면서 또 그들의 계략이 무엇인지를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우리 시대에도 이런 거짓 선생들이 넘쳐납니다. 우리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런 거짓 선생들을 분별하고 믿음의 길을 신실하게 가는 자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일 절 말씀을 보십시오. 과거 구약 시대에 거짓 선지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백성들의 인기에 편승해서 사람들의 귀에 듣기 좋은 말만 하였습니다. 멸망이 임박했는데도 평화를 선포함으로 백성들이 죄악 중에서 돌이키지 못하도록 하였습니다. 그리고 백성들을 진정으로 사랑하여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는 예레미야와 같은 선지자를 핍박하였습니다. 이런 구약 시대의 거짓 선지자들처럼 신약 시대에도 거짓 선생들이 나타날 것이라고 베드로는 경고하고 있습니다. 이런 거짓 선생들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첫 번째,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서 그리스도를 부인한다는 것입니다. 일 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일 절 하반절 그들은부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이자, 이단을 한자로 풀어보면 다를 이에 끝단을 쓰고 있습니다. 이는 한마디로 끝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끝에 예수님이 계셔야 하는데 예수님 대신에 이상한 우상들이 있습니다. 그들의 가르침의 끝에는 안상홍이나 또는 이만희 같은 이런 교주들이 있습니다. 본문에서 이단은 잘못된 의견, 의견, 즉 바른 신앙에서 벗어난 이런 잘못된 견해를 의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보배피를 흘리심으로 우리를 값주고 사신 절대적인 생명의 구주가 되십니다. 그러나 거짓 선생들은 거짓 선생들은 이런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서 그럴듯한 이론으로 예수님을 상대화시키고 또 예수님을 예수님의 신성을 부인하고 또 생명의 구주 되심을 부인합니다. 요한일서 이 장, 요한일서 이 장 이십이 절에 거짓말하는 자가 누구냐? 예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부인하는 자가 아니냐? 아버지와 아들을 부인하는 그가 적 그리스도라고 하였습니다. 그들은 처음에는 정체를 숨기고 은밀히 활동하지만 나중에는 본색을 드러냅니다. 그들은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입니다. 예수님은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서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사도행전 사 장 십이 절에서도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고 분명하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누가 무슨 말을 하더라도 십자가의 복음 진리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예수 그리스도만이 주 되심을 분명하게 믿어야겠습니다. 이 절 말씀을 보십시오. 여럿이 그들의 호색하는 것을 따르리니 이로 말미암아 진리의 도가 비방을 받을 것이요. 그들은 호색, 즉 음란한 것을 좋아합니다. 거짓 선생들은 호색하는 본능을 자연스러운 감정이라고 합리화하면서 우리 보고 이를 즐기라고 조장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런 이단의 가르침에 쉽게 넘어가 따름으로 이 진리의 도가 훼방을 받게 됩니다. 주로 제이엠에스 같은 이런 이단의 교주들이 여자들을 상대로 못된 짓을 하고 부도덕한 일로 인해서 구설수에 오르내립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교회를 싸잡아서 비판을 합니다. 이들로 인해서 복음을 전파하는데 무척이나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탐심이 가득합니다. 삼 절을 보십시오. 그들이 탐심으로써 지어낸 말을 가지고 너희로 이득을 삼으니 그들의 심판은 옛적부터 지체하지 아니하며 그들의 멸망은 잠들지 아니하느니라. 탐심이란 개인적인 욕망을 충족시키려는 야심으로서 주로 물질에 대한 욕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이득을 삼는다는 말은 자신들의 배를 채우기 위한 이 돈벌이 수단으로 삼는다는 말입니다. 거짓 선생들의 목적은 순수하게 한 영혼을 돕는 데 있지 않습니다. 그들은 교묘하게 지어낸 말로 사람들을 속여서 물질적인 부를 축적하는 데 그 목적이 있습니다. 이런 자들의 결국은 심판이고 또 멸망일 수밖에 없습니다. 사도 베드로는 이 거짓 선생들의 세 가지 특징을 열거한 후에 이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이 반드시 있음을 세 가지 예로서 증명하고 있습니다. 사 절을 보십시오. 천사들이 범죄한 이야기는 유대 중간기 문헌과 그리고 후기 랍비 문헌에서 폭넓게 해석되어져 왔습니다. 천사 타락 전승은 창세기 육 장 일 절에서 사 절 말씀에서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아들들이 사람의 딸들의 아름다움을 보고 자기들이 좋아하는 모든 여자로 아내를 삼았다는 말씀에서 이 하나님의 아들들을 천사 혹은 파수꾼으로 이해하여 그들의 타락이 세상 부패의 원인이라고 본 것입니다. 우리가 아, 그러나 우리가 영적인 세계에서 일어난 일들을 자세히 알기는 어렵습니다. 여기서 베드로가 강조하고자 한 것은 천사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범죄한 자들을 용서치 않으시고 처벌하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천사라고 할지라도 범죄하였을 때 용서하지 않으시고 지옥의 무저갱에 던져 넣으시고 심판하셨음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 절 말씀을 보십시오. 하나님은 노아 시대의, 노아 시대의 사람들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하고 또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사람 지으셨음을 한탄하시며 마음에 근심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창조한 사람을 지면에서 쓸어버리겠다고 마음 먹으셨습니다. 그런데 당장에 심판하지 아니하시고 백이십 년 동안이나 참으시고 그들에게 회개를 촉구하셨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끝내 이 하나님의 심판을 멸시하며 회개치 아니하였을 때 모두를 물로 싹 쓸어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이런 무서운 심판 가운데서 오직 의를 전파하는 노아와 그 일곱 식구를 보존하셨습니다.
노아는 세상 모든 사람들이 육체를 따라 살 때 세상 풍조에 말려들지 않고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삶을 살았습니다. 그는 소극적으로 중심만 지킨 것이 아니라 적극적으로 의를 전파했습니다. 그는 믿음으로 세상의 거대한 이 죄의 세력에 도전하여 싸웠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노아 한 사람을 육을 쫓아 사는 수많은 사람들보다 더 귀하게 여기시고 그를 구원하셨습니다. 육 절을 보십시오. 소돔과 고모라 사람들은 심히 부패하고 타락했습니다. 그 대표적인 예가 동성애로 나타났습니다. 천사들이 롯의 집에 심방을 갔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와서 그들을 이끌어내라, 우리가 그들과 상관하리라 하며 난리를 부렸습니다. 이때 롯이 나가서 자신의 두 딸을 줄 테니 그 사람들에게는 아무 일도 저지르지 말라며 사정을 하였습니다. 롯은 아브라함만큼 의롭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런 믿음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천사들을 보호하고 또 그들을 지키고자 나름대로 의로운 그런 투쟁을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이런 롯의 가정을 보호하시고 소돔과 고모라는 유황 심판으로 재가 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소돔과 고모라 성을 불로 심판하심으로 후대에 경건치 아니한 자들의 말로가 어떠한가를 하나의 예로 보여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은 육체를 따라 더러운 정욕 가운데서 행하는 자들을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오늘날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도 음란하고 또 부패하기가 이런 노아 시대나 그리고 소돔 고모라 시대에 뒤지지가 않습니다. 이런 분위기 가운데서 믿음으로 살려면 무법한 자들의 음란한 행실로 인해 고통을 당하게 됩니다. 다수 가운데 소수로 살아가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그러나 거듭난 자가 거듭나지 못한 자들과 같을 수 없습니다. 다른 것이 너무나 당연합니다. 가치관이 달라야 하고 또 삶의 패턴이 달라야 하고 또 즐거움의 대상이 달라야 합니다. 무엇보다도 인생 목적이 달라야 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로서 이런 세상과 구별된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의 죄를 위한 희생 제물로 내어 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아무도 멸망하지 않고 다 회개하고 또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나 언제까지나 참고 기다리시기만 하시지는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거룩하고 공의로우신 분이시기 때문에 죄를 용납하실 수가 없으십니다. 죄의 삯은 사망입니다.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역사적으로도 아주 철저하고 무서웠습니다. 우리가 거듭나 이 하나님의 성품에 참여하게 된 자로서 죄악된 세상의 분위기를 이기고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통해서 믿음의 영향력을 끼치며 하나님께 인정받는 삶을 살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십 절 하반절을 보십시오. 거짓 선생들은 아주 당돌하고 교만했습니다. 죄를 지어도 떨지 아니하고 또 하나님의 심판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거짓 선생들보다 더 큰 힘과 능력을 가진 천사들도 주님 앞에서는 함부로 말하지 않았습니다. 심지어 주님을 거스리는 자들에 대해서도 그들의 죄를 고발하며 또 심판하겠다고 나서지 않고 오직 주님의 심판과 판단을 기다렸습니다. 그러나 교만한 선생들은 함부로 비방을 합니다. 복음을 비방하고 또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판단합니다. 신천지나 이단들의 전략 중에 하나가 기성교회에 대한 비방입니다. 교회에 몰래 침투해서 이 사람에게 가서는 저 사람을 비방하고 또 저 사람에게 가서는 이 사람을 비방하여 서로 이간질을 시키고 또 분열하게 만듭니다. 교회를 파괴하는 것을 사명처럼 여기는 그런 자들도 있습니다. 이들은 결국 잡혀 죽기 위해 난 짐승들처럼 멸망을 당하게 될 것입니다. 이들이 심판을 받는 이유는 이것만이 아닙니다. 이들의 삶도 문제가 있습니다. 이들은 자신들이 저지른 불의의 값으로 해를 당할 것입니다. 이들은 대낮부터 즐기고 노는 것을 기쁘게 여깁니다. 저들은 양들과 함께 놀면서 즐기는 것 같으나 실은 음란과 탐욕을 쫓아가도록 부추깁니다. 십사 절을 보십시오. 그들은 음심이 가득한 눈으로 양들을 바라보며 또 범죄하기를 그치지 않습니다. 간음과 성추행 그리고 성폭력 스캔들이 저들을 따라다닙니다. 굳세지 못한 영혼들을 유혹하면서 탐욕을 채우는 데에 연단된 마음을 가진 저주의 자식들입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 말씀을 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여기서 나오는 선지자 발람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을 저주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는 것을 알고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모압왕 발락이 더 높은 사람들을 동원하고 또 더 많은 보상을 줄 것을 말하니 이스라엘을 저주하려고 했고 또 그것이 먹히지 않을 것 같으니 음행을 조장하여 이스라엘 백성들을 타락의 길로 유혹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말 못하는 나귀를 동원해서 사람처럼 말하게 하심으로 선지자 발람의 미친 행동을 막고자 하셨습니다. 아무리 위대한 선지자라도 탐욕에 사로잡히면 짐승에게 책망을 받는 그런 신세로 전락하게 됩니다. 탐욕이 얼마나 무섭습니까? 거짓 선생들은 발람과 같이 물질에 대한 탐심 그리고 불의의 삯을 사랑하는 마음 때문에 하나님이 금하신 길을 가게 됩니다. 분별력을 잃어버리면 고집스럽고 어, 사람이 불의의 삯을 사랑할 때 영적인 눈이 가리워지고 또 분별력을 잃어버리게 됩니다. 이런 분별력을 잃어버리면 고집스럽고 또 완악해집니다. 거짓 선생들이 그러하고 또 우리 또한 얼마든지 그럴 수가 있습니다. 복음을 몰라서 다른 가르침을 전하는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 오히려 복음을 알지만 이 돈과 쾌락을 좋아하여서 이상한 길로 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을 쫓아가면 신의 성품에도 참여하는 그런 거룩한 존재가 될 수 있지만 세상 쾌락과 욕심을 쫓아가면 나귀보다 미련한 존재로 전락하게 됩니다. 따라서 우리가 설령 거짓 선지자는 아닐지라도 이를 교훈 삼아서 물질에 대한 미혹을 물리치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진리의 길, 말씀을 쫓아 사는 경건의 길을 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요즘에 우리 남기현, 김평화, 김예중 형제님들이 자발적으로 말씀 통독을 하고 있어서 은혜가 되었습니다. 매주 수요일과 목요일, 금요일에 저녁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성경 말씀을 돌아가면서 통독을 하고 있다고 합니다. 말씀을 통독하면서 말씀의 은혜 가운데 이들이 진리의 길을 가는 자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거짓 선생들의 실체가 어떠합니까? 십칠 절 말씀을 보십시오. 이 사람들은 물 없는 샘이요 광풍에 밀려가는 안개니 그들을 위하여 깜깜한 어둠이 예비되어 있나니. 중동의 물은 너무나 귀합니다. 기름보다 물이 비싼 곳이 중동입니다. 사막과 같은 그곳에서 오아시스를 발견하고 미친 듯이 달려갔는데 아무것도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허탈하고 배신감이 들겠습니까? 당시 거짓 선생들의 꾸민 말들은 화려하고 그럴듯해 보였습니다. 목마른 영혼들에게 생수의 샘물을 줄 것만 같았습니다. 그러나 사람들이 그들에게 가까이 가, 다가가서 그들이 지어내는 거짓된 말을 들을 때 그것은 목마른 영혼에게 한 모금의 샘물도 줄 수 없는 물 없는 샘에 불과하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단의 모습이 이러합니다. 겉으로는 뭔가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 그 속에는 생수가 없습니다.
인생의 문제를 해결해 줄 것처럼 또 성격 문제를 해결해 줄 것처럼 말했는데 실상은 아무것도 변화되는 것이 없습니다. 그들에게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또한 이들은 안개와 같습니다. 안개가 어떻습니까? 온 세상을 뒤덮고 있는 안개는 비를 내리게 할 것 같고 또 온 세상을 지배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광풍이 한번 불어오면 다 사라질 것들에 불과합니다. 이단의 세력도 마찬가지입니다. 안개와 같이 때가 되면 그들의 가르침과 또 그들의 말, 그들의 행동이 다 한순간에 사라져버리게 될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사람들을 어떻게 유혹을 합니까? 십팔 절 말씀을 보십시오. 그들은 거짓을 진짜처럼 너무나 당당하게 말을 합니다. 내용은 없으면서 허탄한 자랑의 말을 토합니다. 저들은 자기의 뛰어난 영성을 자랑합니다. 자기가 천국을 보고 왔고 또 예수님과도 독대를 했으며 암 환자도 고치고 아말감으로 된 이빨이 금니가 되었다고 이렇게 자랑을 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직접 자신에게 진리를 계시하셨다면서 짝퉁 계시를 말하고 다닙니다. 자신들의 말을 들으면 자유를 줄 것처럼 유혹을 합니다. 심지어 무슨 병이든지 다 고쳐주고 신앙적인 갈등과 또 인생의 고민들을 단번에 풀어줄 것처럼 말을 합니다. 잘 이해가 안 되는 성경 말씀을 시원하게 풀어줄 것처럼 이렇게 말을 합니다. 그러나 이들은 멸망의 종들입니다. 베드로는 이들을 이긴 자의 종일 뿐이라고 그들의 실체를 밝히고 있습니다. 사람들을 속이는 거짓 선생들은 거짓의 진 것에 불과합니다. 결국 그들은 거짓의 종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들은 거짓된 가르침에, 이들의 거짓된 가르침에 우리가 지게 되면 우리도 결국 그들의 종으로 전락하게 됩니다. 이십 절 말씀을 보십시오. 우리가 믿는 자로서 세상을 살아가는 것은 결코 만만한 일이 아닙니다. 일 세기 성도들처럼 고난이 있고 또 박해가 있고 끊임없는 죄의 유혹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갈등이 생기고 또 영적인 침체에 빠지기도 합니다. 그런데 거짓 선생들이 찾아와서 마치 금방 쉽게 자유를 주고 또 모든 문제를 풀어줄 것처럼 유혹을 합니다. 방언이나 입신과 같은 기가 막힌 체험을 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그들의 말을 듣고 있으면 금방 신앙이 성장을 하고 또 답답함이 풀릴 것 같습니다. 그래서 유혹에 넘어갑니다. 그렇게 해서 거짓 선생들의 유혹에 넘어가면 어떻게 되는 것입니까?
결국에는 주를 부인하게 됩니다. 다시 죄에 빠지게 됩니다. 심지어 나중 형편이 차라리 주님을 몰랐을 때보다 더 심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전보다 더 악에 무디어지고 이전보다 더 많은 어둠에 시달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들의 모습이 무엇과 같습니까? 이십이 절을 다 함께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사도 베드로는 그들을 멍멍이와 꿀꿀이에 이렇게 비유를 하고 있습니다. 속담이지만 그렇게 비참하고 또 심각한 상태로 빠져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절대로 그렇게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처음부터 조심하라는 것입니다. 따라서 우리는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고 은혜를 입었다는 데서 자족하지 않고 계속해서 진리의 길을 걸어서 더 성숙한 신앙의 세계를 향해 나아가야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오늘날 우리는 거짓 선생들이 거리를 활보하고 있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이들 때문에 진리의 복음을 전하는 것이 엄청나게 방해를 받고 있습니다. 그들은 아무것도 모르는 이런 순진한 양들을 미혹해서 죽음의 길로 데려갑니다. 우리가 이런 거짓 선생들로부터 양들을 지켜내기 위해서 힘써야 하겠습니다. 시대가 어려울수록 진리의 등불을 밝힐 수 있는 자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우리가 봄학기에 매주 토요일 전도와 또 일대일 공부를 감당하면서 진리의 말씀으로 이 시대 젊은이들을 섬기는 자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이 장 일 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났었나니 이와 같이 너희 중에도 거짓 선생들이 있으리라. 그들은 멸망하게 할 이단을 가만히 끌어들여 자기들을 사신 주를 부인하고 임박한 멸망을 스스로 취하는 자들이라. 기도하겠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아버지, 당신의 아들의 핏값을 치르시고 우리를 사심으로 죄 가운데서 구원하여 주신 크신 은혜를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들이 이 은혜를 알고 아버지의 거룩하심을 따라 거짓 선생들의 탐욕과 쾌락의 유혹을 뿌리치고 신의 성품에 참여하는 자들로 살아갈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거짓 선생들이 활보하는 이 시대에 저희들이 진리의 등불을 밝히고 전도와 일대일 공부를 통해서 이 시대 젊은 청년들을 진리의 길을 가도록 돕는 자들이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